안녕하십니까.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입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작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뭔가 한번 해볼까? 이걸 한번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다 결국은 시작을 못하고 생각만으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이 하는 경험이죠. 이렇게 뭔가 해볼 만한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일인데도 실제로 행동으로 실행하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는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막상 시작하고 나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진행되는 경험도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시도할 가치가 있는 일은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속담이나 격언도 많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 반이다 같은 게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시작은 반 이상이다란 재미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이 말에 아주 공감이 갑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도 맞지만 시작은 반 이상이다라고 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에 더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저의 경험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미래 디자인 유튜브 활동은 실은 2년 전부터 생각해왔던 것입니다. 근데 지난 2년 동안은 시작을 못하고 생각만 해왔습니다. 그러다 한 달 전에 일단 시작해보자 라고 마음먹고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는 어려워 보이고 두려웠지만 일단 시작하고 나니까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시작의 중요성에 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은 반 이상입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이었습니다.